머니입니다.
아, 아, 마녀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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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됐다.
<laughs> 마녀님 그만 좀. 안녕하세요, 팝입니다. <laughs>
그만 뛰어.
안녕하세요. 마녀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자, 이분 마녀.
뚜뚜입니다.
안녕하세요. 땡문입니다.
아, 띠분 너무 못생겼어.
아, 빨리 진행해.
자, 제목 내 친구 마녀. 표지판을 꼭 읽어주세요.
아니, 누구 컨텐츠인지 말해줘야지.
자, 마녀 제작자는 마녀님이고요. 아, 진짜 그만 때리라고.
자, 가죠.
내 친구 마녀가 실종. 난 찾으러 다닌다. 찾습니다.
일단 먼저.
각 건물마다 힌트가 있습니다. 잘 보시오. 시계탑부터 블럭은 부수라는 것만.
여기서 스폰하지 마.
유경아. 아, 누구야, 너 때리네.
나 아니야. 너가 떨어져서 다친 거야.
아, 안 돼.
<laughs>
내려갈 땐 요거.
뭐 있었어요, 힌트?
야.
반짝이는 공간.
반짝이는 건가?
여기 아니야?
발광석, 그럼 발광석, 그럼 발광석.
아니야, 여기, 여기가 아니야.
근데 방광석이 아닐 수, 아니, 발광석이지, 아니, 아닐 수도 있잖아요.
뭐 발광석에, 야, 발광석에
아니, 저, 저는 그렇다는 거죠, 일단.
나 나간다, 나 나간다.
관련한 거 아닐까? 어, 이거 무슨 문제야? 많이 마녀. 야, 먼저 가지 마.
아! 아, 누구야? 누가 계속 때려!
안 돼, 내 마이카트.
아, 진짜, 누가 내 마이카트.
빨리 안 가? 빨리 안 가? 빨리 안 가? 빨리 안 가?
뭔 소리죠?
아, 아, 미, 뚜뚜야, 내 마이카트 주면 안 될까?
아무 소리도 아니에요.
이거!
<laughs> 뚜뚜야, 내 마이카트. 됐고, 일단 가자.
난 의지 하나.
아, 그럼 가!
어, 으이차.
야, 기다려, 일단 거기서, 얘들아.
비켜봐.
어.
머니님이 오셔야지.
됐다. 얘들아, 내가 버그를 쓸까? 말까?
떠라?
아니야, 쓰지 않겠어. 어?
뭔 문제야?
기다려봐.
아이,
여기 물 있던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근데 죽어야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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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왜 난립니까?
얘들아.
일단은 순서는, 음, 어, 집 구경.
나 너한테 보내버렸어. 일단 기다려.
마을이고 직구경 순서 머니, 팝, 띵분, 뚜뚜로 갑시다.
아, 나 먼저 좀 가자. 나 좀 좀 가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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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마녀님 오시면 하죠.
마녀 어딨어?
나 여기 있죠.
버그 쓰고 있어.
안녕하세요. 팝입니다.
야, 스폰을 걷다가 해, 멍청아. 야, 각자 일단 자기 집에서 자자.
나 집이 없죠. 아니야, 일단 들어가지 말라고.
맞아, 일단 들어가지 마.
싸우고 싶어.
여기 다 모여있어, 일단은.
아, 일로 와.
모여있으라고. 거기 네 집 아니야. 내 집이야.
아, 왜 때려?
아, 모여있으라고.
잘못한 것도 없는데.
너 모니팀 주장이잖아. 그럼 주장은 주장 같게 해.
아, 민영이가 때렸다고.
아, 거기 네 집 아니야.
아, 이쪽으로 다 모이라고.
땡구나.
응.
일단 집 구경 순서.
집 구경 순서를 읽겠습니다. 일단, 일단 모니고, 그 다음에 파, 그 다음에, 어, 너 비켜.
읽었어. 그 다음에 띵문하고 뚜뚜야.
띵부, 그 다음.
나 여기서 자야지.
자, 여기 머니지 제 집입니다. 아, 멋지다, 멋지. 아, 아, 멋져.
이제 파브 집으로 가볼까?
자, 일어났고요. 어, 뭐 딱히, 뭐 딱히 특별한 건 없는 것 같네요.
야, 뚜뚜야! 아, 진짜 뚜뚜야!
네? 저희 집 왔어요?
뚜뚜 갇혔어요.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뚜뚜 갇혔어요.
이제 팡님 집에 가보겠습니다.
뚜뚜가, 아, 뚜뚜가 갇혔어요.
애들이 미쳤어.
빨리 나오라고!
어서 오세요. 저희 집에.
아, 뚜뚜 갇혔다고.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됐다. 아, 됐다.
팝입니다.
네.
빨리 나와. 이제 팝집에 가자.
네.
팝입니다.
네. 어, 여기도 딱히 뭐 그렇게 특별하거나 뭐 이런 건 없네요.
이제 띵문집으로 가자.
그러게요.
띵군집, 띵군집. 아! 와, 가졌어. 줄 서서 가죠. 아! <laughs>
내가 눌러줄게. 내가 눌러줄게.
아, 누가 여기 계속 때리냐? 어, 됐다.
아! 어.
일단 띵분집
띵군집 어디예요?
띵부님 집.
여기입니다.
아, 일단 띵문이랑 같이 가야지. 띵문이 집이니까.
음, 켜보, 캐, 캐 보시오. 캐 보시라.
어, 뭐야, 피, 피, 피.
아니, 먼저 캐지 말라고!
어, 뭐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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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야, 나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왜 그래, 나한테.
이거 핏인가요?
야, 띵군아, 너 읽어야지.
아까 있던 히, 힌트, 힌트 있잖아.
누가 계속 너희가 볼래?
힌트, 힌트 있었잖아.
어, 야, 그, 그만 보면
어, 띵부님,
반짝이는.
어, 이것도 히.
띵부님, 이거 노란색 좀 캐보실래요?
띵분! 헉!
아니, 내 말 들어봐. 너네 힌트 봤지?
어, 반짝이는 것.
뭐? 그 다음 또.
밝은, 어, 반짝이는 공간.
그 다음.
몰라.
의자 하나 있었잖아.
어, 의자 하나!
어, 어.
요거 캐면 되나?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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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내가 이렇게 해볼게.
내가 캘래.
네. 한번 캐보시오.
내 캘래. 어?
어,
어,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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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한번, 어, 이거 노란색?
설마, 여기는 설마.
여긴 뚜뚜집입니다. 한번 제가 캐보겠습니다.
어?
아, 그거 캐지
여기
여기
말라고.
뚜뚜집.
뚜뚜집인데?
뚜뚜와 띵문이 친구 마녀를 살해했다니.
저희 뚜뚜집입니다.
어, 여, 어, 여기 뚜뚜.
점점점 나가시오. 얘들아, 근데 너네들이 읽지 말라고. 나도 읽어보고 싶어.
뚜뚜와 띵문이 친구 마녀를 살해했다.
캐자.
이제 캐, 캐 이제.
캘까?
어, 집을 둘러본 양털을 캐보시오. 일단 차례대로.
야, 띵분이랑 뚜뚜가 친구 마녀를 살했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런 배신자가.
머니. 자, 띵분 자리, 마녀 자리, 머니 자리, 팝 자리, 뚜뚜 자리. 오케이. 자, <laughs> 머니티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아, 저 죽어!
마녀 컨텐츠 잘 봤습니다.
내가 마지막까지 할 수 있었는데. 아, 아깝네요.
아, 애들이 지금 말을 안 듣네요. 지금까지 머니티비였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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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